네, 우리 이제 시편 2권의 마지막 시, 솔로몬의 시 이제 후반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15절 우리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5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네. 자, 어제 본문 14절까지가 어떻게 끝났냐고 하면, 메시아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날이 되면 특별히 가난한 자, 궁핍한 자, 이 표현이 7번이나 반복되면서 메시아께서 그들을 건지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고 특별히 그들의 피를 존귀히 여기실 것이다 라는 내용으로 끝이 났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72장 14절에 보면요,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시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 여김을 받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서 15절에 보니까 그들이 생존하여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여기 생존한다는 단어, 하야라는 단어는요, 성경에 부흥하다라고도 번역하고요, 또 부활하다라고도 뜻에 이제 부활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러분, 피 흘리기까지 정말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가난해졌던 사람들이 예를 들어 피 흘리기까지 진짜 정말 목숨 걸고 가난해졌던 하나님 말씀 붙잡았던 사람들이 영원히 막 하나님 이제 응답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시들어가던 그들이 막 부흥할 수도 있고요. 혹은 정말 진짜로 이제 순교의 피를 흘렸던 사람들이 막 부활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들이 생존하여, 그러니까 그들이 부흥하고 그들이 부활하여 뭐 이런 의미인데, 조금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여기 시작하는 그들이가 14절에 그들이 복수형으로 되어 있지 않고는 원어에 보면 단수형으로 되어 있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부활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고 하면 본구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는 진짜 피 흘리기까지 충성되게 하나님 말씀 때문에 가장 존귀한 분으로서 가장 가난해지셨고, 하나님의 교회 때문에 가장 마음이 상하셨고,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가장 갇힌 자의 표본으로서 순교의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말미암아 받게 될 존귀에 대한 1차적인 이제 그 예언입니다. 그가 부활하여 스바의 금을, 여기도 약간 이제 주어가 좀 헷갈리게 돼 있는데 스바의 금을 그가 받으시며 이런 뜻입니다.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이거는 이제 여기 기도라는 단어는 화해라는, 화목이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사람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다 화목하고 종일 찬송한다고 되어 있는데 원어는 이제 축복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종일 그분의 이름을 축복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문맥상으로는 확실히 예수님께서 받으시는 바로 이 존귀를 피 흘리기까지 믿음으로 가난한 자가 되어서 걸었던 모든 사람도 부활의 그날에, 부흥의 그날에 받게 되는 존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스바의 금, 우리가 여러분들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되어지고 나면 정금처럼 나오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 이 금이라는 것은 단지 뭐 비싸다는 뜻도 있지만 이렇게 존귀하고 이렇게 권세를 가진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주와 함께 다스리는, 면류관 쓰고 다스리는 존재로 나오게 될 것이고, 온 세상 사람들이 우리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것이고 또 우리를 칭송하고 축복하게 될 것이다. 이런 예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으로 살다가 정말 이 부활의 부흥의 영광을 함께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믿음으로 안 살아도요, 세상에서는 잘 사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그 진짜 그냥 잘 사는 것처럼 보일 뿐이고요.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설 때 정말 허망할 것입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죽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짜 영광의 길이고요, 생명의 길이고 모든 사람을 축복하는 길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예수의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 길을 걸어간 사람에게 존귀가 먼저, 영광과 존귀가 회복되어지고 나면요, 또 축복이 잇따르는데요. 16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산꼭대기의 땅에도 곡식이 풍성하고 그것의 열매가 레바논 같이 흔들리며 성에 있는 자가 땅에 풀같이 왕성하리로다. 그대로 띄워놓으신 상태에서 제가 표준 새번역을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니까 뭐 좋은 말 같긴 한데 정확하게 잘 모르면 성경 다른 그 버전을 한번 같이 보는 것도 좋거든요. 땅에는 온갖 곡식이 가득하고 산등성이에서도 곡식이 풍성하며 온갖 과일이 레바논의 산림처럼 물결칠 것이다. 그 백성은 풀처럼 성읍 곳곳에 차고 넘칠 것이다. 그래서 어쨌든 그 메시아의 통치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신원하시고 주님께서 보상하시고 나면 그 보상받은 사람들에게 있을 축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시편 65편에도 잘 나오고 있는데요. 주님의 은택으로 한 해의 관을 씌우시고 주님의 길을 걸어간 자에게 기름을 이제 부으시고 나면 12절 한번 제가 읽고 13절 여러분이 있습니다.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띄었도다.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초장은 양떼로 입혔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노래하나이다. 우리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초장이 양떼로 입힐 것입니다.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일 것입니다. 우리는 다 즐거이 외치며 노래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최후의 보상하시고 보복하시는 날, 또 여러분 그 최후의 보상과 보복, 또 최후의 부활이요. 우리 이 땅에서 보상과 보복이 한 번도 없고 우리 이 땅에서 이 부흥이 한 번도 없으면 어떻게 믿습니까? 그런 하나님은 아니거든요. 때를 따라서 하나님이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정한 때에 진짜 보상하시기도 하고 보복하시기도 하고요. 부활, 완전한 부활은 그날에 일어나겠지만 영혼의 부활 혹은 부흥은 하나님께서 카이로스의 때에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 정말 하나님 초장에 막 양떼가 옷 입히듯이 입혔습니다. 골짜기에 곡식이 열매들이 덮였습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셨습니다. 이런 고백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가 지금입니다. 눈앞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자, 이 축복의 날, 자 17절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축복의 날에 모든 사람들이 축복을 누릴 것인데, 가끔 우리가 축복 때문에 이 세상에 보면 축복받고 나서 멸망하는 사람 참 많잖아요, 그죠? 축복받고 변질되는 사람도 많고, 축복받고 뭐랄까요, 샴페인 너무 일찍 터뜨림으로 말미암아 정말 쏟아버리는 사람도 많잖아요, 그죠? 근데 그날에 진짜 우리가 제대로 연단받고 징계받고 주님의 축복을 받으면, 또 그날에 그리스도 앞에서 완전한 축복을 받게 되면 어떻게 된다라고 이야기하는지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이름이 영구함이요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사실 갑자기 그가 나와서 좀 당황스럽지. 우리가 아까 본 바대로 15절이 그라고 돼 있거든요. 그가 생존하여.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부활의 날에, 그 부흥의 날에, 그 메시아의 보상과 보복의 날에 여러분 우리가 다 축복을 누리겠지만 그날 그 축복의 날에, 그 번영의 날에 사실요 가장 찬란한 이름, 가장 영구하고 가장 장구할 이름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가 해처럼 영구하고 해처럼 장구할 것이며, 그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게 되고 모든 사람이 다 그분이 최고의 복입니다라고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그 찬양으로 불렀었는데요. 이틀 전에 여러분 주 음성 외에는 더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러니까 앞에 내용을 생각하지 않으면 나 주님께 왔으니 지금 기도하러 왔으니 복 주세요 이런 것처럼 보이죠. 근데 앞에 뭐라고 했어요? 주 음성 외에는 더 기쁨 없도다. 주 음성보다도 더 복이 없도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그 복이 뭐예요? 주님을 달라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에는요, 진짜 그의 이름이 가장 해처럼 찬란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사야서 60장 19절 20절에 보면, 그러니까 뭐랄까요, 주님의 정말 온전한 축복이 이루어지는 날, 혹은 마지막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어지는 날에는 보면요, 다시는 낮에 해가 내 빛이 되지 않고요, 달도 내 빛이 내게 빛을 비추지 않고요, 오직 여호와가 우리에게 영원한 빛이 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이 되셔서요. 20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시는 내 해가 지지 아니하며 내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입니다. 우리가 축복의 날에 막 진짜 해가 비치는 것처럼 혹은 막 달처럼, 달은 막 그렇게 환하진 않지만 되게 우아하고 좀 이렇게 따뜻하고 좋잖아요, 그죠? 아, 이게 진짜 이 하나님 주신 은혜구나 하고 그것만 쫓아가면 그거 없어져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주님이 진짜 해가 되고 달이 되면요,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빛이 되어지고요, 슬픔이 사라지는데, 이와 같은 축복을 그날 회복하게 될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주님이 나의 영원한 해가 되십니다. 우리 옆에 분들을 축복하겠습니다. 당신의 해는 지지 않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게 이 시의 사실은 끝입니다. 그러니까 이 솔로몬의 시는 끝이 났습니다. 18, 19, 20절이 있는데 이건 뭐냐고 하면요, 솔로몬의 시는 이것으로 끝이 났는데, 그러니까 이 시편 이 1권, 2권, 3권, 4권, 5권이 있거든요. 이게 수집자가 있는 거예요. 이제 좀 말씀드리면 1권은 다윗의 시를 솔로몬이 이제 모은 것을 1권이라고 하고요. 2권은 다윗의 시를 고라 자손이 모은 것을 2권이라고 하고요. 3권은 다윗의 시를 히스기야 시대에 서기관 아삽이 모은 것을 이야기하고요. 4권은 다윗의 시를 에스라가 모은 것을, 또 5권은 느헤미야가 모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지금 18, 19, 20절이 남아 있는데요. 이것은 2권을 다 쓰고 나서 2권의 수집자인 고라가 이 솔로몬의 시가 아니라, 여러분 그 책이 있으면 1권, 2권 책이 있으면 뒤표지 있잖아요. 뒤표지에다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부가해서 뭘 쓸 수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쓴 내용이 18, 19절, 20절입니다. 그러니까 이 고라 자손이 붙였거나 아니면 3권을 시작하면서 그 서기관 아삽이 히스기야 시대에 이 이제 고라 자손들이 모아놓은 시를 다시 한번 쭉 묵상하면서 이게 정말로 이 어떻게 다윗의 모든 고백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그 감탄과 헌정을 하는 의미에서 탁 도장을 찍어 놓은 그런 겉표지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한번 교독하겠습니다. 18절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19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20절이요 읽겠습니다. 시작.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이게 끝난다는 말이 완성되었다라는 뜻인데요. 시편 2권에 나와 있던 다윗의 모든 기도를 하나님께서 완성해 주셨다. 하나도 이루지 않음이 없었다라는 표현입니다. 성경에 보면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이렇게 끝나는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다윗이 드렸던 기도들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 이제 지난 12통 기간에 본 바대로 막 탄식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부르짖었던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죠? 오늘 우리 그 특송에도 보면 이제 이렇게 수치 가운데 막 이런 표현이 있지만, 다윗이 하나님 나를 영원한 수치에 빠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절박한 가운데 부르짖던 부르짖음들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부르짖음을 들으셔서 새 노래를 부르게 하셨다. 이게 이제 도장 찍듯이 이렇게 끝이 난 부분인데요. 자, 18절 다시 한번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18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홀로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다윗의 모든 기도가, 다윗의 모든 간구가 어떻게 다 완성되었다라고 이 편집자가 도장을 찍을 수 있습니까? 그 이유는 그 기도를 받으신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홀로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드린 기도가 하나님 앞에 있으면요, 우리는 이 기도가 어떻게 응답되어질까? 우리 상황 가운데, 우리 환경 가운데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있단 말이에요. 또 우리 시대에는 또 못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홀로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자존하시는 주님, 그리고 위대하셔서 초월하게 일하시고 풍성하게 채우시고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는 하나님 여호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겸손하게 드리고 하나님의 귀에 들린 기도에 대해서는요, 다윗의 모든 기도를 완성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것이 완성되었다라고 도장을 찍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시가 이제 이 겉표지가 아까 이야기한 대로 고라자손들 때에라고 하면, 혹은 조금 더 후대인 그 히스기야 시대 아삽의 때라고 이야기하면, 다윗의 기도들 중에 다윗 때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 믿음으로 간구하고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했는데 못 본 것들이 좀 더 이루어져 있을 거예요. 솔직히 보세요. 다윗의 시를 2권을 솔로몬의 시로 마무리한 이유도 그거잖아요. 다윗의 기도가 예를 들면 성전을 하나님 정말 하나님 성전을 짓기 원합니다 했는데 솔로몬 때 지어졌잖아요. 그죠? 다윗의 간구들 중에서 솔로몬의 통치 초창기에 사실 실제가 되어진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고라자손이나 혹은 조금 더 뒤에 아삽 볼 때는 정말 다 이루어졌네 하는 부분도 있지만 여전히 고라자손이나 아삽이 쓸 때에도 아직 안 이루어진 것도 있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런데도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홀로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의 역사를 생각할 때는, 그 신실하심을 생각할 때는 도장 꽉 찍으면서 다 이루어졌어 라고 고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 여러분 이루어진 일을 보면서도 찬송하고 이루어질 일에 대해서도 믿음으로 찬송하면서 이 겉표지를 쓰는 거예요. 19절 이렇게 이제 그 찬송의 내용은 이거죠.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영화로운 이름을 아멘 아멘. 그분을 찬양합니다. 그 영화로운 이름. 여러분, 여호와라는 뜻은 언약하신 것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약속을 먼저 주시고 일하셔서 그 이름이 영화로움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이름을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찬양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영광은 한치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자꾸 무슨 패가망신한, 옛날에 좀 잘 살았는데 패가망신해서 있었는데 자식 중에 하나 잘 되고 나면 하나님이 갑자기 입신양명해가지고 야, 막 이거 으쓱대는 하나님으로 착각하지 마십시오. 가끔 무슨 뭐 좋은 대학 가거나 무슨 대회 우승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면 하나님 완전히 완전히 찌그러져 있다가 와, 나 내 이름이 좀 드러나는구나, 그런 하나님 아니에요. 솔직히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면 사람 대부분 자기에게 영광 돌리고 있어요. 하나님 영광 안 돼요. 난 제발 이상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좀 안 돌렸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그분 자체로도 완전히 영광스러운 분이신데요, 우리가 믿음으로, 여러분, 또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 축복하시고 응답하셔도요, 마치 나병 환자가 10명이 나음 받았지만 9명이 그냥 그걸로 끝났어요. 그 돌아가면 그 사람들에게 축복이 안 돼요. 하나님이 괘씸하다, 이거 저기 먹고 먹튀냐, 이게 아니라 자기들이요 영광 안 돌리면 주신 응답도 제대로 못 누려요. 우리가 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이 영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나아가는 사람은요, 받은 축복도 진짜 제대로 누릴 수 있고요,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나아가야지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실 응답에 대한 믿음이 더 커지고요, 더 똑똑히 보게 되고요, 온전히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온 땅에 그의 영광은 사실은요 이미 충만합니다. 죄인인 인간들만 잘 모를 뿐입니다. 그러나 조금 지나면 보게 될 것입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러분, 바닷속에 공간이 뭐 저기 이만큼이라도 비어 있는 데가 있을까요? 이 엄청난 바닷속에 없잖아요, 그죠? 그처럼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땅에 가득할 것입니다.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그 응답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부르는 그의 영광이 여호와라는 이름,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그 이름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하면서 도장을 확 찍고는 다윗의 기도 모두 응답되었음 확 찍고 이렇게 여러분 성경을 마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요, 사실은요 별로 염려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내 기도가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였다고 하면 응답 안 되면 여러분 책임이 아니라 하나님 책임이고요, 여러분 수치가 아니라 하나님 수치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 기간에 우리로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로 기도한 이것에 대해서 응답하실 하나님, 완성하실 하나님, 홀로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서셔서 우리 하나님께 찬양하고 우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